안녕하세요. 저는 모카입니다. 꽃도 나무도 날로 색이 짙어지는 요즘입니다. 이번 주부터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여름 맞이 준비는 잘 하고 계신가요? 95.1MHz 교통방송 FM 우리 동네 라디오 프로에 우리 단팥빵 DJ들이 떴습니다. 우리 동네 라디오는 서울과 수도권의 시민 제작자들이 이웃과 함께 살아가는 지역 마을 공동체의 소식과 이야기를 직접 제작해 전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지난 2019년 2월에 시작해서 올해 5월부터 시즌2로 새롭게 출발을 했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후 9시 44분부터 15분 동안 방송이 되는데요. 제가 고양시 편 진행을 맡고 있고 DJ 유연과 아이니가 지난 6월 24일과 25일 고양시 시민 제작자로 방송에 참여했습니다. 오늘 모카의 소소한 인터뷰는 DJ 유연, 아이니와 함께 생생한 방송 참여 뒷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모카의 소소한 인터뷰. 안녕하세요. 모카의 소소한 인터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합니다.
네, 단팥빵 DJ 유연입니다.
단팥빵 DJ 아인입니다.
네, 저희 세 명이 교통방송 우리 동네 라디오 고양시 편에 출연을 했어요. 저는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유연님과 아이니님은 고양시 편의 첫 시민 제작자로 참여를 했습니다.
음,
오늘은 이 두 분 모시고서 우리 방송 참여 뒷이야기 함께 나눠볼까 하는데요.
네.
먼저 유연님과 아이니님 각자 어떤 주제로 방송을 하셨는지 알려주시겠어요?
네, 저 유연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저는 앞에 부분에 5분짜리 대놓고 홍보 시간에는 지역 문화예술인 소개를 하라고 해서요. 저희 복지가 웹툰 강사님을 섭외를 해서 그분의 인터뷰를 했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반려견 관리의 중요성에 대해서 방송을 했습니다.
네. 네, 반려견과 또 웹툰 작가님 소개를 했고요.
네.
네, 아이니님은 어떤 코너를 하셨죠?
네, 저는요.
네.
대놓고 홍보 시간에는 20대부터 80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에 모여 이웃들의 이야기를 전하는 바로 우리 고양시 마을방송국 단팥빵을 소개했어요.
네. 아, 네.
우리 거 있지, 우리 거.
저희가 특별히
<laughs>
네.
이번에는 단팥빵에 저희 함께 활약하는 팟캐스트들의 목소리가 들어가서 저는 개인적으로 참 좋았어요.
네. 저도 너무 의미 있었어요.
너무 쉽게 한 거 아니야, 그래서?
<laughs> 다들 너무너무 열심히
<laughs>
네, 네.
도와주셔가지고 함께
예.
맞아요.
들으니까 또 참 좋더라고요. 또 의미가 있고.
네. 너무 좋았어요. 이분은 일상생활에서 마음을 움직이는 말의 힘을 주제로 했는데요.
네.
제 경험을 토대로 우리가 무심코 하는 말을 통해 같은 말이라도 이 다른 영향을 주는 말의 힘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어요.
네.
반찬 가게도 나오고요.
그렇죠.
고깃집, 카페, 동네 자영업자분들이 목소리도 나오고요.
네.
가정에서나 제 일상생활에 있었던 이야기를 주로 했습니다.
네.
라디오에서 나오는 본인들의 방송, 어떠셨어요? 느낌이 어떻는지, 또 주변의 반응은 어땠는지 너무 궁금해요.
제가 듣기에는 그냥 저는 솔직히 덤덤했거든요. 우리 완성본을 너무 많이 들어서 <laughs> 별로 그런 긴장감은 떨어졌는데 주변에서 한 얘기는 네가 이렇게 차분한 애였어? 제 목소리가 그러지 않았잖아요. 우리 아인이도 그렇겠지만.
네네.
그리고 뭐 그런 걸 하니 너 원래 소질 있었니? 이런 얘기를 좀 들었어요.
네네.
많이 부끄러웠지만 그래도 들어보라고 제가 링크도 걸어주고 막 이랬었는데
네.
예.
잘 지나갔어요?
<laughs>
<laughs> 아인이는 어때?
네.
제가 보니까 유연님은 지금도 말씀하실 때 보면 말씀이 좀 빠르세요, 속도가.
또 빨랐죠?
네, 좀 속도가 빠르신데 그 방송하기 전에 굉장히 연습을 많이 했잖아요, 그쵸?
네.
너무 많이 했지.
네, 가장 많이 연습한 게 천천히, <laughs> 천천히 한 연습 정말 많이 하셨는데 저도 방송을 들어보니까 유연님이 얼마나 천천히 하려고 노력을 했는지 옆에서 보니까 저는 알겠던데.
힘을 다 빼고 가신 거 아닌가요? <laughs> 네. 예. 맞아요. 네, 맞아요. 잘하셨어요.
아이네님은 어떠셨어요? 방송 많이 들으셨대요?
저도 라디오 방송 처음인데 들으신 분들이 그래도 처음인데 편안하게 잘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우리 일상 얘기인데 생각지 못하셨다고 그런 분도 계시고 또 우리 유연이랑 비슷해요. 너무 얌전하게 했다고.
우리 색깔을 버렸지 거기서.
아, 그죠.
<laughs> 그러게,
<laughs>
원래 아이네님이 성대모사에도 굉장히 뛰어나시고 이 목소리로 전달하는 게 상당히 좋으시거든요.
예.
근데 방송 때문에 본인의 끼를 좀 낮추고 얌전하게 진행하셔서 개인적으로 참 많이 아쉬워하셨어요.
그럼요. 난 놀랬다니 그날. 이 카멜레온인 줄. 갑자기 막 올리다가 갑자기 뚝 떨어뜨려서 쟤도 연기자다.
네. 오, 그래요.
좀, 의외였어 솔직히.
하여튼 저는 그 유연님과 모카님이 저한테 자꾸 성대묘사를 <laughs> 주문하셔서 이 선배님들의 그 조언을 듣고 싶어서 반영을 하려고 했으나 피디님께서 라디오 드라마 느낌이 나네요. <laughs> 이래서 제가 좀 낮췄어요.
내렸지.
근데 나중에 들어보니까 좀 더 높일 걸 아쉽더라고요. 그런 점이. 네.
네, 이렇게 정규 방송 프로그램 제작에 참여해 본 것은 우리가 좀 처음이었잖아요. 실제 겪은 경험과 또 생각했던 것과는 어떤 차이가 있으세요?
저는 역시 보는 것과 이 만드는 것에는 많은 차이가 있구나. 저희가 처음에 팟캐스트 시작할 때도
맞아요.
네.
뭔가 컨텐츠를 잡고 만들어서 송출하기까지가 굉장한 과정이 어려웠잖아요.
그렇죠.
공중판이 오죽해요. 그래서 역시 어렵구나. 그걸 또 확실히 몸으로 또 체득을 했죠. 아니는 어땠어요?
저도 그 정규 방송이다 보니까 약간 제약이 있다는 게, 예, 평상시랑 다르죠.
그럼 말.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자유롭게는 못한 것 같아요.
이 방송이 나오기까지는 사실 우리가 OT까지 포함해서 한 4번 정도 회의 있었고 또 실제 또 가서 녹음할 때도 한 2시간 넘게 저희가 녹음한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 한
맞아요.
네, 네.
15분 분량 방송을 위해서.
네, 네.
네.
개인적으로는 어떤 과정이 가장 힘드셨어요?
역시 무엇을 할까 주제 정하기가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 처음에 이게 첫 회의 전에 어느 부분을 해야 된다고 구상을 해오라고 미션을 받았는데 그때부터 막 두세 개를 해오라고 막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래, 나는 그러면은 고양시니까 고양고양이 연결해서 강아지를 해야겠다. 이렇게 해서 갔는데 제가 강아지의 일대기에 대해서 조사를 했거든요.
네.
얘가 태어나서 살면서 죽음에 이르기까지 너무 많은 걸 조사를 해서 얘기하니까 너무 길다고 잘렸잖아요, 나.
음, 음, 음,
그날 되게 나의 자존감이 뭔가 무너졌다는 느낌?
오,
근데 어쨌든 정신을 차리고, 그 1부만 하자 해가지고 정한 다음에는 오히려 쉬웠어요. 뭐가 정해지기 전까지 막연한 거에 되게 힘든 거고, 정해지면 수습하면 되니까.
어, 어,
제가 조금 부연 설명을 하면 저희가 이제 경기도 작가님 또 담당하시는 PD님 만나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그분들은 좀 폭넓게 보시기 때문에 보는 시각이 좀 다르셨던 것 같아요. 그렇죠?
입맛에 맞는 걸 찾기가 어려워, 확실히.
음, 아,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소재 중에서 또
경험이지 뭐.
네, 네.
이게 고양시에 맞고 또 그 시간 안에 담기에 왜 내가 원하는 거는 100가지인데 그 중에 일부분 좀 띄어가지고 이쪽을 좀 더 강조하고 어떤 건 버리고 이런 것 때문에 처음에 제가 볼 때 유연님이 조금 힘드셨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예. 네, 네. 예, 예. 예, 예.
근데 배운 점도 물론 있어요.
생각했던 거랑 조금 다르게 간 건 있었어요.
방송이니까 당연히 듣는 사람, 청취자 입장에서 그렇긴 한데,
그렇죠? 네.
네, 네.
이게 다 공부죠 뭐.
아이니님은 어떤 게 좀 어려우셨어요?
아, 저는 인터뷰가 좀 어렵더라고요.
인터뷰도 워낙 많았죠, 방송에.
인터뷰를 많이 안 해봤어요.
네.
근데 인터뷰할 때 너무 또 바쁘시고, 각자 이렇게 인터뷰 컷을 딸 때 아무래도 불편하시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네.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제가 자영업자분들을 찾아가 인터뷰 요청을 여러 번 했었는데, 세네 번 거절당한 적도 있어요.
네. 많이들 힘든 과정을 거치셨는데요.
네네.
반대로 또 가장 또 준비하면서 재미있었던 순간도 있으셨죠?
네.
어떤 순간이 재밌으셨어요?
재미있었다기보다는 이게 커뮤니티의 중요성을 느꼈다고나 할까요?
어,
이걸 하면서 이걸 혼자 했으면 과연 내가 이렇게까지 완성도가 나왔을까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거든요.
네.
홍 팀장님, 저희 복지관에 홍 팀장님 저 처음에 웹툰 강사님 섭외할 때도 책임지고 하시겠다고 했고, 그래서 진짜 다 해주셨고, 또 모카쌤이 그 작가님 인터뷰 해주신다고 또 처음에 질문지 같은 것도 만들어주시고 막 같이 녹음을 했거든요.
네네. 예, 예. 예. 맞아요. 모카님 진짜 잘해주셨죠.
제가 처음에 어리버리 주제 못 정해서 할 때도 그냥 괜찮다고 충분히 어느 부분에서 할 수 있다고 그쪽 제작자랑 우리랑 좀 다른 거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봐라.
예. 네네. 네. 예. 네.
힘도 주시고 또 우리 홍옥쌤은 인터뷰, 아이니 인터뷰도 해줬잖아. 카페 사장님. 그 사장님한테 인터뷰를 따는데 이제 편안하게 하시고 그 사장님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자기 이런 추억 만들어줘서 너무 고맙대요. 내가 이런 거를 어디서 정상 녹음해서 이렇게 송출되는 걸 하냐고 그 링크 방송해주니까 그 사장님 되게 좋아했어요. 네.
그렇죠.
진짜 뿌듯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커뮤니티의 중요성이 혼자서 하기가 너무 어렵고 우리가 이렇게
예.
그쵸.
소속됐으니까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고, 다른 분들도.
맞아요. 어느 누군가에게 이게 정말 좋은 선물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기록이니까. 그죠?
그쵸, 그쵸.
저도 받았지만 제가 다른 분들한테 준 것도 또 있어서 저는 재밌었어요, 이 부분이.
네. 예, 예. 네.
이제 아까 잠깐 제 얘기가 <laughs> 나와서.
아, 그럼요. 나왔죠.
<laughs> 네, 잠깐 제
<laughs>
네.
얘기가 나왔는데, 지금 이 유연 선생님께서 그 권영 웹툰 작가님에 대해서 인터뷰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소재가 너무 좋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예.
<laughs> 맞죠?
살짝 숟가락을 넣어서, <laughs>
나도.
아니, 말씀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숟가락을 얹어서, 제가 같이 인터뷰를
예. 네네.
같이 했어요.
해서 제 그 모카의 소소한 인터뷰 5화에 권영 작가님을 주인공으로 모실 수 있었어요.
근데 인터뷰 녹음하실 때 제 옆에 있었는데 구경하는 것도 되게 재밌었어요.
예.
아, 그러셨어요?
아니, 진짜 많은 것을 배우셨을 것 같아요.
재밌더라고. 요번 기회에 강제로 배웠어요.
예.
<laughs>
네. 너무 좋으셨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생각하면 너무 감사하고요. 저도 유연님 덕분에 오히려 제가 참 좋은 기회를, 인터뷰 기회를 얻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네네. 네네.
이 기회를 빌어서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릴게요.
훈훈한데?
<laughs> 네, 아이린님은 어떤 게 가장 재밌으셨어요?
<laughs>
준비하면서?
저는 녹음날이 제일 재밌었어요.
오,
아, 녹음한 날?
예.
역시 실전에 강하구나, 아이니는.
아, 네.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분위기가.
재밌었어.
예.
아니, 그리고 피디님이 그런 얘기 하셨어요.
그래서.
그냥 말씀하실 때랑 막상 방송이 딱 들어가니까 굉장히 다른 느낌이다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
카멜레온.
예, 예.
약간 방송 체질이 아닐까 그런 생각했었는데.
그건 아닌데.
<laughs>
<laughs>
아니야, 무대 체질이지, 무대 체질, 아이는.
하여튼 그래서 그날 너무 저는 피디님과 작가님을 이렇게 직접 뵙고 소통하니까 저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맨날 맨날 우리가 살아가는 게 똑같잖아요.
그쵸.
너무 단조롭잖아요, 생활이.
그러니까.
그죠? 근데 뭔가 나에게 이런 신선한 경험이 저한테 되게 너무 좋았어요.
내 말이.
그리고 제가 이 방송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제 과정을 보니까 이 시야가 좀 바뀌더라고요.
맞아.
관점이 바뀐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관점이 바뀌니까 또 제가 모르는 그런 그렇죠.
분야도 알게 되고.
너무 좋았어요.
맞아요.
방송을 다 한 후에는 또, 아, 좀 아쉽다 그런 아쉬움도 많이 남잖아요. 뭔가 또 항상 한 번 더 하면 좀 더 잘할 것 같다 이런 느낌도 있는데 어떠세요?
이 방송 안에는 항상 인터뷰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아, 그쵸.
그쵸? 그럼 인터뷰는 섭외를 해야 되고 그분이 섭외를 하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아까도 인터뷰 딸 때 그런 소상공인 가서 아이도 인터뷰 땄지만 저는 공무원분들한테 그거를 해야 되는데
네. 네.
예.
시간이 너무 짧은 거예요. 공무원들이 주 업무가 있는데, 그리고 제가 섭외한 분은 홍 팀장님이 공문도 보냈거든요.
그쵸. 네네. 네.
아, 과정이 복잡했네.
복지관에서 이러이런 거 하니까 요청을 한다.
네.
그래서 그분이 업무 시간에 와서 이 자리에서 녹음을 하고 가셨는데 시간이 너무 짧은 거예요. 우리가 그거를 정하고 질문지도 해서 답변지도 받아야 되고 그 공무원분도 실무자니까 자기 상사한테 보고를 해서 허락을 맡아야 되는 거니까 부터 만약에 주제를 정하고 그럴 때 어느 부분에 누가 인터뷰가 들어가야 되면 그 부분이 빨리 움직여야 된다는 거.
네. 네. 예. 아, 네.
이게 시간이 때문에 항상 제일 말하는 건 무조건 그날 끝내야 된다.
음.
이 얘기만 계속 했거든요, 거기서.
아, 왜냐면 방송이 아무래도 또 시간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그죠?
맞아요.
네, 그런 게
그러니까
예.
있었던 것 같아요.
발빠르게 움직여야 된다는 그거는
예.
음.
다른 분들도 확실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어떠셨어요, 아이니님은?
저는 이번 방송을 통해서 제가 그 힘을 빼는 법을 배웠어요.
네. 아,
처음에는 <laughs>
힘 많이 뺐어.
그게 <laughs> 네.
성대묘사도 하고 막 잘하려고 막 주문대로 했는데 결국은 힘을 빼고 한 게 채택됐잖아요. 그래서 아, 뭐든지 욕심을 과히 부리면 안 되겠구나.
그쵸.
내 얘기하는 거야 지금? <laughs>
<laughs> 아닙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음에 또 기회가 생긴다면 저희 경험을 토대로 또 제가 평소에 관심을 가지고 관찰하거나 뭐 느꼈던 깨달았던 점 그런 게 스토리로 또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음,
모든 게 주위에 많더라고요. 찾아보면. 발견을 안 해서 그렇지, 예, 일상에서 발견할 게 많더라고요.
음. 아, 그쵸, 그쵸. 네. 이번 방송한 후에 뭐 개인적으로 뭐 달라진 점? 뭐 이런 거 있으세요?
달라진 점은 모르겠고 저희가 지금 방송 송출된 이후로 그 녹음 당일 영상도 저희가 또 만들었잖아요.
네.
제작한 그
그쵸.
예,
당일날 그것도 만들어 놓고 오늘 또 이렇게 모카의 소소한 인터뷰에 우리가 이렇게 게스트로 참여할 줄 누가 알았겠어. 아인이랑 나랑. 저도 아인이랑 마찬가지로 방송이 됐든 팟캐스트를 어쨌든 해야 되니까 소재를 계속 찾아야 된다?
네.
이런 게 바뀐 것 같아요. 더 확실해지고.
예, 예, 예.
약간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좀 달라지지 않았어요? 어떤 같은
그럼요.
그쵸.
상황을 보더라도 이거를 방송용으로도 생각을 해보게 되고.
그렇죠.
<laughs>
아니, 저도요, 이전 같으면 제가 이제 시청자나 청취자의 입장이었잖아요.
네. 예.
근데 이번엔 진짜 우리가 제작자가 돼서 직접 해보니까 눈으로 제가 벌써 관점이 바뀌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 네. 네네.
관점 바뀌는 건 돈으로 주고 사는 것도 아니잖아요.
맞아요.
자기가 직접 보고 느껴야 되는 거니까 이번 경험이 정말 의미 있었다고 봐요.
약간 방송을 보더라도 좀 다르게 보이죠.
네네. 예. 네네.
네, 방송을 보면, 아, 내가 약간 PD 입장에서, 뭐, 내가 작가 입장에서 이거는 참 잘 찍었다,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이거는 참 어떤 이런 주제를 꺼냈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앞으로 새롭게 참여하는 시민 제작자에게 먼저 참여했던 사람으로서 조언을 한다면 어떤 말을 해줄 수 있을까요?
네네. 네네. 그렇죠. 그리고, 맞아요.
앞에 인터뷰 섭외도 해야 되고 이런 좀 안 해봤던 미지의 세계잖아요, 솔직히 우리한테.
음,
그쵸?
네.
네네.
일반 시민이 전화해서 제가 누군데요, 어떤 용도로 이런 게 필요해요라고 말하는 것까지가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네네.
네.
맞아요.
근데 그런 거 다 따지면 아무것도 시작을 못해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일단 기회가 오면 잡으시고,
네네.
네.
그리고 하나 더 좋은 거는 저는 아이디나 요번에 에피소드에 저희 가족 얘기가 녹아져 있어요. 저희 아이가 유기견을 데리고 온 것도 하나
예, 예, 예.
네.
에피소드였고, 아이니가 아이를 데리고 북한산에 올라갔던 것도 이런 것도 하나의 저희 에피소드가 되기 때문에 가족한테 정말 되게 귀한 추억으로 남잖아요.
네네. 예, 예. 예, 예, 예.
아, 네.
네네.
그래서 이런 거는 기회가 왔을 때 잡는 거예요.
어, 네네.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이님은 어떠세요?
저도 어느 누구나 해보지 않은 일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저도 어떤 부분에서는 이제 약해져서 그런 도전하기 앞서서 좀 망설이고 주저하거나 막 움츠러들 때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또는 새롭게 참여하시는 분들도 꼭 도전해 보셔서 나만의 목소리를 기록하는 거, 그리고 나만의 성장, 자기가 발견하지 못했던 그런 성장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덧붙이자면 지금 저희가 같이 지금 인터뷰를 하고 있는 유연님하고 아이니님은 행신복지관의 팟캐스트 활동을 기반으로 저희가 이제 같이 만난 건데요. 특히 유연님은 저희 팟캐스트 저희가 지금 올해 4기가 출범을 했는데 1기이시고 지금 저희 팟캐스터의 대표를 맡고 계세요.
네, 네.
이번에는 그러면 유연님께 좀 여쭤보고 싶어요. 지금 팟캐스터 대표로서 저희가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좀 약간 설명을 해주시고 어떤 계획이 있으시면 같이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제가 1기라서 여기서 가장 오래돼서 제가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저는 그래요. 저는 일단 많이 제작은 안 하는데, 일단 공개 방송 같은 거 할 때 어떤 걸 해야 되나 그런 고민들도 많이 하고, 그리고 뭔가 행사 이렇게 지금 뭔가 이벤트가 있으면은 이벤트 때 뭔가를 하고, 그리고 연간 계획 같은 거 하반기에 저희가 또 제작 같이 해서 하는 것들을 또 구성을 해서 어떤 부분을 송출해야겠다 이런 게 이제 구성을 하고 있고 지금 할 것들이 좀 나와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네.
네, 저희가 지금 아직까지도 계속 공부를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팟캐스트 활동도 하고 있지만 요즘에 또 유튜브 교육해서 소리만이 아닌 또 더 많은 것들 기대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아,
맞아요.
또 그 밑바탕에 저희 대표님이 엄청난 많은 활동을 하고 계세요.
그쵸. 네네.
저희가 보는 것보다 굉장히 멀리 거시적인 시안으로 저희 단팥빵에 지원을 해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항상 감사드려요.
그렇죠. 네네. 예, 예.
더 하란 얘기죠?
<laughs> 네, 늘 든든하게
<laughs>
네네.
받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이니님은 방송도 요새 열심히 올리시고 또 개인적인 블로그 활동도 열심히 하시잖아요. 네, 좀 알려주세요.
네네.
이 기회에 홍보도 좀 해주시죠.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에게 또 이런 기회를 주시네요.
유연쌤, 우리 한자성어 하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음. 공부구 어렵고 딱딱해요.
그렇게 생각하시잖아요.
음,
우리 고사성어 안에는 옛 사람들의 그런 삶의 지혜와 경험이 많이 녹아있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 할 때 길게 설명 없이 간단하고 그렇게 쉽게 표현할 수 있는 한자성어들이 참 많아요.
음. 그럼요.
그렇죠?
음,
그래서 제가 그런 일상 속 상황에 따른 한자성어를 좀 쉽고 편안하게 알려주고 싶어서 현재 이야기꽃 고사성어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 네이버 클립이라고 오디오
네.
음,
클립 아세요?
아, 네이버.
맞아요.
네이버에 팟캐스트 아이니 치거나 또는 이야기꽃 고사성어 검색하시면 나와요.
네. 네. 네.
블로그도 하잖아.
아, 그러면,
예, 블로그도
음,
네.
팟캐스트 아이니 치면 나오더라고요.
음,
아, 그럼 네이버 블로그에서 팟캐스트 아이니 아니면은 오디오 클립에서도 이야기꽃 고사성어 이렇게.
네. 네. 아이니, 예. 네. 네네. 아니, 네이버에 이야기꽃 고사성어만 쳐도 나오더라고요.
아, 나와요. 예.
노출이 되더라고요.
음,
네.
학부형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아이들한테 꼭 들어라. 이거 들어야지 공부에도 도움이 된다. <laughs> 이런.
네.
괜찮은 것 같아.
시작한 지 별로는 안 됐는데, 그래도 제가 뭔가 꾸준히 한번 해보고
네. 네.
그래, 꾸준히
네.
싶어서
하더라.
아, 꾸준히 한다는 게 참 어려운
내가,
쉽지 않더라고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네, 어쨌든 이렇게 뭔가 꾸준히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음,
네.
자기 개발 중입니다. 네.
멋있어요.
네. 저희 3명 외에도 저희가 이 방송을 준비하기까지는 제 사이에 또 정예 멤버가 있었어요.
아, 맞아요.
아까 말하는 중간에 잠깐 나왔는데 홍옥님이 되게 많은 역할을 해주셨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인터뷰할 때도 도움을 주시고 또 영상으로도 또
네, 네.
총괄 PD 느낌이야, 거의.
꼼꼼하게
<laughs>
기록을 해주셔서 저희가 방송을 준비하고 또 그날 녹음하는데 상당히 많은 도움을 얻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렇죠.
정말요. 서서 그렇게 계속 꾸준하게 그렇게 기록해 줄 분이 쉽지 않죠, 정말.
네. 그렇죠. 아, 그렇죠.
예.
어려운 작업을 옆에서 항상 해주셔서 저희가 늘 감사해서 이 녹음을 하는 이 인터뷰 시간에도 원래는 함께 참여를 했으면 했는데 오늘 바쁘셔서 참여를 못 해주셨어요.
예. 네. 아, 예.
음,
대신 제가 후일담을 받았습니다.
네.
홍옥님의 목소리 잠깐 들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단팥빵 DJ 홍옥입니다. 본의 아니게 이번 제작에 살짝쿵 발을 담갔는데요. 저는 참 좋은 경험을 해봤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주인공인 작업도 의미가 있겠지만 주인공이 빛날 수 있도록 해주는 것도 또 다른 즐거움이 있어요. 무엇보다 제 방송이 아니니까 부담감도 없고 전 그저 즐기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 시기에 제가 개인적으로 좀 힘든 때였거든요. 아이니와 유연 그리고 모카쌤이 저를 집에서 구출해 주신 거죠. 다음에 방송을 하시는 분들도 이런 경험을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깍두기 멤버 홍옥이었습니다.
네, 홍옥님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홍옥님은 인터뷰의 달인이세요. 복지관에서 마을 잡지와 또 복지관의 SNS 활동도 하고 계십니다. 앞으로 홍옥님의 방송도 만날 수 있길 기대를 합니다. 네, 오늘 이 자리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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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우리 단팥빵 DJ 유연, 아이니 님과 함께 교통방송 우리 동네 라디오 제작 참여 뒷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고양시를 대표하는 진행자로 또 시민 제작자로 참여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마련해 주신 덕양행신 종합사회복지관과 고양영상미디어센터에게 감사드립니다. 이번 방송 참여는 저희들에게 설레이는 새로운 도전이었고 또 스스로에게 뿌듯한 경험이었고 함께여서 더욱 행복했습니다. 우리 동네 라디오 고양시 편은 올 연말까지 매달 셋째 주 목요일과 금요일에 방송이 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청취 부탁드립니다.